자, 다시 Yellow Rock blackfish입니다. 그 턱 있는 앞에다 던질게요. 그 턱, 여기가 지금 턱이라고 했잖아요. 그 턱 바로 앞부분. 여기서도 많이 잡은 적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입질이 없으면 아예 그 뭐야 뽕돌을 다 빼고 턱 위에 올려놔 보겠습니다. 지금 말려갖고 조금 애매한데 시간이 좀 지나면은 저 턱까지 물이 수위가 높아지면 말리지는 않거든요. 자, 입질 톡톡 치죠. 콕. 뭐냐, 나와라. 걸었습니다. 걸었는데 블랙이 쭉 물고 들어간 것 같아요. 자, 공기 좀 먹이고 요로 쭉 뺄 거예요. 요쪽으로, 요 골로. 여기서도 이 턱 일부러 들려고 하시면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쪽 사이까지 공기 좀 먹이면서 여기서 좀 힘 좀 빼고 좋은 파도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좋은 파도 오면은 뒤로 백 스텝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다시, 그렇지. 안 떴네요. 다시 나가면 또 안 되고, 그렇지. 감으면서 쭉. 오케이. 절로 또 못 올리고 엄한 데로 올렸는데 사이즈가 여긴 조금 되네요. 사이즈가 돼서 컨트롤 하기가 얼른 와서 백 스텝으로 와서 고기 확인하고, 고기 확인. 자.